자, 저 떡상 장인은 코인 현물로만 70억 넘게 번 사람입니다. 자, 인증 먼저 해드릴 테니 확인하시고요. 유료 리딩방이나 코인 선물, referral 이런 거 절대 안 하니까 진짜 순수하게 이 코인으로 돈 벌고 싶으신 분들만 떡상 장인 채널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누르고 바로 따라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현재 시간은 2025년 10월 29일 수요일 3시 14분이고요. 특히 지금 보시는 이 아카시 네트워크부터 월드리버티, 버추얼 프로토콜 이 세 개의 코인은 제가 분명히 급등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린 다음날 단 하루 만에 전부 급등이 나와 주었습니다. 특히 버추얼 프로토콜은 바로 어제 제가 잡아드렸었던 종목이죠. 이 종목 어제 영상 보시면은 나와 있을 겁니다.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으니까 직접 가서 확인해 보시고요. 떡상장인 타점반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구글폼 링크를 통해 언제든 입장이 가능하니까 채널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 구글폼 링크 확인하셔서 당장 오늘도 수익 보고 싶은 분은 편히 들어오셔서 구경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 제가 당일에 말씀드린 코인이 24시간 안에 단 10%라도 상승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저를 따라서 특정 코인을 구매를 안 했더라도 1솔라나, 자, 우리나라 돈으로 30만원이죠. 그냥 묻고 따질 거 없이 1솔라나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드리고요. 저처럼 아예 보유 자산까지 오픈하고 비용도 안 받고 매일 수익 떠먹여드리는 유튜버는 장담컨대 한 명도 없습니다. 순수 재능기부 채널인 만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의 종목은 제가 여기 신규로 매수한 아반티스라는 종목입니다. 지금부터 차트를 보면서 아반티스가 왜 오를 건지 한번 팩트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반티스 4시간봉 보면 전고점은 3,600원에 위치했던 가격대가 나름 있었던 종목이고요. 보시는 대로 쭉 하락하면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포인트, 이 세력이 어디에서 브레이크를 걸었는가, 그리고 브레이크를 건 뒤에 쌍바닥이 형성되고 있는가를 지금부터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반티스 3,600원부터 990원, 그 밑으로 하방 돌파를 해서 800원 밑까지 한 번도 쉼 없이 쭉 하락을 했었던 종목이지만 여기서 1차 브레이크가 걸리는 듯 하다가, 자, 이게 가짜 브레이크였죠. 그대로 더 빠집니다. 그럼 이 가짜 브레이크는 어떻게 우리가 분류를 할 수 있는가를 보면요. 첫 번째로 브레이크는 이렇게 음봉으로 걸리지 않습니다. 브레이크가 걸릴 때는 하단에서 양봉으로 브레이크가 걸리고 동시에 커다란 거래 대금이 동반됩니다. 지금 보시면 여긴 거래 대금도 없고 음봉으로 브레이크가 걸렸기 때문에 진정한 브레이크라고 볼 수 없고 그 이후에도 이런 식으로 가격이 더 빠지게 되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렇게 저점 부분까지 재차 하락을 한 뒤에야 여기 보이시는 진짜 브레이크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 여기 이 구간이 진짜 브레이크 구간입니다. 양봉으로 거래 대금이 실리면서 만들어준 이런 구간, 이런 진짜 브레이크 이후에는 가격이 더 빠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한번 조정을 받더라도 쌍바닥을 만들고 재차 슈팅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그럼 이 아반티스 지금 자리에서 브레이크가 걸렸고 한번 조정을 받고 있지만 현재 여기 세력이 돈을 쓴 구간의 단가를 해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지금 990원 위 라인에서 우리는 2차 슈팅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이 아반티스를 지금 매수한 거고요. 제가 직접 사지 않는 코인은 애초에 소개도 해드리지 않습니다. 이렇듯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코인들 전부 고정 댓글에 떡상장인 타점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수익 행진 함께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꼭 저를 따라서 매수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구경만 해보셔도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비용 요구 하나 없이 오직 순수 재능 기부를 목적으로 하는 유일한 코인 유튜버인 만큼 좋아요 그리고 구독은 반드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